비비 왜? 왜 화났어? 빗질하고 화났어? 오, 봐봐, 봐봐. 오, 무서워, 무서워. 비비, 그런 표정 짓지 마. 야, 형이 너 좋으라고 하지? 어? 인사도 안 해주고. 형이 너, 어? 이뻐지라고 빗어주지. 응? 너 화내지 마. 형이 간식도 줬잖아. 야, 너 화내지 말란 말이야. 알았어? 너무 화내지 마. 그니까. 형이 얼마나 이뻐한디. 알면서. 그지, 치치야? 치치? 인사도 잘해줘. 털 빗으니까 이쁘잖아. <laughs> 겁나 싫어? 어디가? <laughs> 꼬리 탁탁 치고. 왜? 비비. 왜? 응? 비비. 형 미안해. 다음부터 조금만 빗을게. 응? 그니까. 치친 저번에 빗었지. 어젠가? 그젠가? 그니까. <laughs> 에이구 이뻐. 아이고 잘자 애기들.